이공이이 일 학기 중간고사 동덕여고 십이 번 문제입니다. 다음은 원자가 결합하여 분자를 형성하는 몇 가지 과정을 나타낸 것이다. 자, 가 수소 분자 나오는 거 있고요. 나의 산소 분자, 다의 물 분자. 됐죠? 바로 갑시다. 자, 기역번에 산소 분자는 산소 분자보다 안정하다. 당연하죠. 당연하죠. 안정하려고 결합을 하는 거야. 불안정하니까 원자끼리 합쳐서 분자가 돼서 안정해지려고 하는 거죠. 그죠? 됐죠? 그러니까 당연히 결합을 한 거니까 이쪽에도 안정하게 맞습니다. 됐죠? 산소 분자는 더 안정하다. 맞는 말. 됐죠? 원자보다. 이번에 분자 내 공유되는 총전자의 개수가 가장 적은 거? 자, 공유를 해보자. 뭐 수소. 그래서 그죠? 수소끼리 그죠? 얘수소 한 개, 얘수소 한 개. 그죠? 이렇게 결합했겠죠. 공유는 한 쌍. 됐죠? 산소. 산소 이렇게 써보자. 얘 산소, 얘 원자 여섯 개, 그죠? 어, 십육 족이니까 이렇게. 얘 산소, 원자, 전자 여섯 개, 그죠? 이렇게. 십육 족이니까 이렇게. 지금 루이스 전자점씨 찍고 있는 거죠? 그죠? 공유결합 두 개. 됐죠? 됐죠? 공유 두 쌍, 두 쌍, 그죠? 한 쌍. 됐죠? 물, 물 이렇게 그리죠? 그죠? 이렇게 그리고 수소, 전자 한 개, 얘 거 한 개, 산소 거 여섯 개, 십육 족이니까 이렇게, 이렇게. 그래서 공유, 공유, 이렇게 된 거죠. 그죠? 될까요? 그럼 이 공유가 몇 쌍? 여기 하나, 하나, 두 쌍. 됐죠? 이렇게. 됐죠? 문제에서 공유되는 총 전자의 수가 가장 적은 거? 얘네, 얘. 그죠? 수소네, 에이치 투네, 그죠? 가네요. 맞네요. 되겠죠? 마지막. 자, 디귿번. 나에서 산소 원자는, 자, 요겁니다. 요거. 그죠? 전자 한 개씩 내놔서, 자, 전자 두 개씩 내놓은 거죠? 양쪽에 두 개씩 내놔서 결합 형성한 거죠? 틀렸네. 정답은 기역, 니은. 되겠죠? 이공이이 일 학기 중간고사 동덕여고 십이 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과 니은이 맞습니다.